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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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저희가 아직 얘기가 없어서. 어, 오늘 이쁜데. 안녕하세요, 방콕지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나고야 쪽에서 유명한 그 히츠마부시라고 장어덮밥이라고 할게요. 그 밥을 먹으러 왔어요. 요즘 몸이 너무 덥고 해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장어 먹고 힘 좀 내야, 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저희가 아직 얘기가 없어서.
아, 뭐해?
<laughs> 장어 먹고 힘 좀 내서 더워서 장어 일본 식당에 왔어요.
흑돼지가.
오늘은 일본 식당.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여기 저희가 한 세 번째 왔는데 들어가서 먹어보고 어떻게 먹는지, 그리고 여기는 어딘지, 맛은 어떤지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 들어가서. 네, 여기 메뉴가 이렇게, 아이고, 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히츠마부시 보면 예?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저희는 큰 거 두 개 시켰어요. 성인들은 이거 먹어야겠더라고요. 저때 와서 먹어보니까 이건 좀 양이 적어요. 여자분들도. 성인 남자 정도? 근데 이 정도 먹어야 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이 정도. 큰 거 엑스트라 저희 시키고, 메뉴는 다양하게 이렇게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메뉴 다양하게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뭐 우동, 이런 식으로 메뉴 있고, 저희는 마실 거는 여기 복숭아 칵테일 피치, 이거 맥주랑 섞은 것 같아요. 이거 저희 하나 시켰고, 뭐 리치도 있고 사과도 있고 다양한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있고 뭐 초이야도 있는데, 그리고 저희는 이거 하나랑 피치랑 저희는 물 시켰어요. 그 뒤에는 뭐 사케랑 뭐 이거 산토리니 위스키도 있고 태국 양주도 있고 드래프트 비어도 있고, 어? 저희는 이것도 시켰어요. 미소국. 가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여기가 지금 저녁 시간대인데 사람이 이렇게 좀 많이 있고 좀 작은 테이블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 층도 있고, 여기는 약간 조그맣게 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장어, 장어가 지금 장어를 숯불로 굽고 있고. 어, 오늘 이쁜데 머리 뒤로 묶고 이쁜데 오늘. 오늘 카메라 잘 받아 오늘. <laughs> 그치, 위에가 좋지. 그러니까 위에가 촬영하기 좋은데 원래 이 층에서 촬영하자고 직원분한테 했는데 이 층 청소 안 했다고 문을 안 열어주더라고요. 직원분들이. 이 바 형식에서 먹어볼게요. 다 시켰어요. 일단 저희가 시킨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면 여기 장어밥, 그리고 여기 물이지? 녹차물 같은 거지? 물, 그리고 여기 와사비, 빈 그릇, 그리고 여기 미소 된장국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먹는 법이 이 히츠마부시 먹는 방법이 원래는 이렇게 파랑 와사비랑 김가루랑 따로따로 나와요. 일본에는 나고야 지방 그쪽 따로따로 나오는데 여기는 이렇게 다 같이 한꺼번에 나와요. 파랑 이렇게.
파 아니야.
아까 그 김가루랑 야채랑 같이 한꺼번에 나와요. 와사비만 따로 나오고. 그래서 먹는 방법이 원래 밥을 맨 처음 사 등분 해서 첫 번째는 그냥 이렇게 밥이랑, 원래는 김가루를 야-, 그 야채 안 넣어서 파가 없었을 때는 이렇게 먹는 건데 여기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맨 처음 한번 먹어볼게요. 와사, 응.
방법.
와사비 빼고 그냥 김가루랑 있는 거, 장어 있는 거 그냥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이거. 아, 이걸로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걸로 먹어야 되는데. 아, 그냥 그걸 나무 숟가락으로 푸는 거고 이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먹는 거예요.
나름 정통 안 가봤지만은 비슷하게 하나 봐.
음, 음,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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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
먹어봐. 장어의 양념도 적당히 뱄고, 그리고 안 짜고 뭐 달고 그런 것도 없고, 밥도 맛있어. 맛있지?
숯불향 나네.
어, 여기 숯불에 구워.
아, 진짜.
숯불에 구워. 안 보인다. 숯불에 굽고, 그래서 숯불향도 나고, 된장국 한번 먹을게요. 미소된장국. 미소된장국은 뭐 그냥 뭐, 음, 미소된장국 진해. 음.
맥주.
맥주도 아까 전에 모양은 그 피치 모양 좀 섞여 있던데 여기 섞어서 나온대요. 섞어서 나온 색깔이 맥주 색깔인데 되게 마, 맛있어요. 그 복숭아 향도 강하고.
근데 막 인공적이지 않, 그렇게 막 심하게 인공적이지 않아.
어, 어.
개인적으로 나는 리치도 전에 먹어봤지만 리치보다는 피치가 더 맛있는 것 같다.
음.
오빠?
나도, 나도 피치가 더 맛있어. 그 리치보다.
내가 그러면 또 해줄게.
음.
오빠 또 두 번째.
음. 저는 이제, 어, 두 번째 방법은 저는 밥을 넣고 와사비 좀 넣을게요.
두 번째 방법.
나 와사비 좋아하니까 와사비를 좀 넣고, 그리고 저는 물도 좀 넣을게요.
왜 벌써 넣어?
어, 와사비 넣고 먹어볼까?
세 번째 방법이라며, 그게.
아, 근데 여기는 그게 껴 있으니까, 김가루가 미리 섞여 있으니까 와사비 잘 섞어야 돼. 대부분 태국은 일본 식당 오면 생와사비를 많이 써. 한국처럼 그런 와사비가 아니라. 그래서 되게 세요, 와사비가. 와사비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무조건 와사비를 넣어야 돼. 난.
그래?
응.
아, 오늘 오빠 너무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어, 인간적으로.
근데 와사비를 넣어야지 이게 그 민물 생선의 그 잡내를 좀 더 잡아줘. 와사비를 넣어야 돼. 무조건 와사비. 저는 와사비 강추. 근데 각자 취향에 맞게, 맞, 맞게 먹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응.
장어가 너무 크지 않아.
흐물흐물해?
아니, 젓가락이 작아.
어.
좀 이렇게 한 입에 왕 먹었으면 좋겠는데.
음, 그럴 수도 있지. 야, 근데 그럼 또 장어를 따로 장어만 추가시켜서 넣어서 먹어도 돼. 장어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까 보면 메뉴판에 보여드렸어. 장어를 따로 추가시켜서 더 많이 장어 드셔도 돼요.
맛있어.
음.
완전 맛있는데?
음. 그리고 또 먹어볼게요. 이제 저는 반을 나머지를 좀 더 넣고 사분의 일을 또 넣고 넣고.
이게 엑스라지야?
이게 엑스라지요.
진짜로?
음, 저는 물도 이번 넣을게요. 저물도 더 넣어서. 어. 그리고 와사비도 좀 넣고 좀 비벼서.
와사비 냄새 좀 나.
음. 일단 이제 물 이렇게 약간 좀 밥 모양이 좀 이상한데 저는 여기 녹차물을 좀 넣었어요. 넣어서 먹어볼게요. 나는 그러니까 그 전에 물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먹으면 좀 마른 느낌? 좀 <clears throat> 마른 느낌인데 물을 넣으니까 확실히 더 촉촉하고 넘어갈 때 훨씬 더, 목 넘어갈 때 훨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나는, <clears throat> 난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나머지 밥이랑 물을 다, 다 넣을게요. 그렇게 해서 먹을게요. 저는 이제부터. <clears throat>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어. 그리고 퍽, 퍽
아, 맛있어 여기. 이게 맛있지?
엄청 맛있지?
음.
오빠, 표현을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음.
그지?
그러니까 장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먹어도 돼. 맛있잖아. 음. 아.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왔을 때보다 지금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점점 맛이, 근데 맛있는 것 같아. 맛이 안 변하는 것 같아. 어, 맛이 안 변하는 것 같아. 다 말고, 뭐 저는 와사비 다 넣을게요. 나무 다 넣고, 물도 다 넣고.
음, 확실히
어.
차가 향이 진하잖아.
이거 차? 어.
이 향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음. 이 향?
응.
그러니까 먼저 마셔보고 자기 기호에 맞게 만들어서 먹는 거니까.
너무 맛있어.
난 맛있어. 와사비도 난 무조건 넣어야 되고. 음. 음, 아주 맛있어. 완전 내가 할 거니까.
오빠, 이거 그냥 집에서 포장해도 되지?
응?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오시는 길은 비티에스 프롬퐁역에 내리셔서 오 번 출구 내리셔서 쭉 걸어오시다가 빌라마켓 끼고 그 주차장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가게 이름이 뭐야? 아라마. 가게 이름이 라다이나 토토라는 가게 이름인데 여기 오전 열한 시 오픈이고요. 그리고 닫는 거는 아홉 시 반, 마지막 오더는 아홉 시 반이래요. 아, 쉬는 날은 없대요. 매일 열고 그 시간대에 오셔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타임도 없대요. 아무 때나 오셔서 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태국을, 방콕을 짧게 오시는 분보다는 약간 좀 길게 한 일주일 정도 이상 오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태국 음식을 먹을 수 없으니까 하루 세 끼를, 하루 뭐 아침은 조식은 호텔식 먹을 거고, 그리고 점심이나 저녁을 여기 와서 한 끼 정도는, 그러니까 여기는 위치가 통로 쪽 호텔 잡으신 분이나 스쿰빗 쪽 호텔 잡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한 끼 정도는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일본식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끼 정도 괜찮잖아, 그지?
맛있어.
아, 맛있고. 뭐 태국 음식 좀 질리신 분들 와서 일본식. 여기는 또 그리고 한국 그 교민보다 일본 교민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일본 문화가 많이 들어와 있어서 웬만한 일본 음식점 맛있는 데가 또 굉장히 많아요. 여기 포장도 많이 해가요, 사람들이. 그래서 혼자 드시기 좀 그러시는 분들은 포장해서 호텔 가서 드셔도 괜찮아요. 가격은 태국 물가에 비하면 싼 편은 아니에요, 가격은. 그래서 뭐 입맛 없고 하실 때 여기 와서 그냥 장어 이거 한번 히츠마부시? 히츠마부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추천할게요, 추천. 어, 장어 덮밥도 있고 뭐 장어 종류 좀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메뉴판 보셨듯이 오셔서 다양하게 고르셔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점심에 쉬엄쉬엄 나오셔서 이게 점심 드시고 그리고 마사지 받으셔도 되니까. 아니 마사지 받고 드셔도, 드셔도 되시고.
근데 히츠마부시 시키시는 사람들은 분들은 굳이 된장국 안 시켜도 되겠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물이 나오니까 좀. 음, 음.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된장국 좀 시키는 편이니까.
이것도 잘 넘어가는데 저거까지 먹으니까 좀 맛있지?
음. 맛있어 여기. 그리고 여기 일본 사람이 직접 하는 음식점도 많고 방콕에 와서 뭐 일본 음식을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정말 웬만한 데 거의 다 맛있어요. 여기는 꼭 한번 이쪽 숙소 잡으신 분이나 아니면 좀 뭐 사톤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저쪽 짜프라야 강 다른 쪽 지역 호텔 잡으신 분도 이쪽에 올 일이 있으면 여기 계획 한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 배불러서 못 먹겠다.
좀만 더 마시오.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총평을 해드리자면 일단 접근성, 접근성은 좋고요. 맛 당연히 좋고, 그리고 위생 상태 당연히 좋고, 또 뭐가 있냐? 가격.
가격 이 정도면 뭐
가격도 뭐 장어가 좀 또 비싼 편이니까 가격도 이 정도면 뭐 좋은 편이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뭐 인테리어도 뭐 아기자기하고 깨끗하고 또 시원하고 쾌적하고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의 점수는 별 다섯 개 만점이면 어?
부가세 붙는다. 칠 퍼센트 서비스 차지 있는다.
어, 어 서비스 차지 붙는 거, 그러니까 통로나 스쿰빗 쪽 대부분 식당들은 서비스 차지가 붙어요. 아무튼 뭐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별 다섯 개 만점에 뭐 네 개?
되게
어, 네 개, 네 개에서 네 개 반 정도까지 줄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매일 태국 음식 먹으면 지겨우니까. 여성분도 무조건 엑스라지 시키셔야 되고, 남성분은 엑스라지가 약간 좀 많이 드시는 분은 약간 모자랄 수도 있어요. 어, 엑스라지에 뭐 장어 구이만 추가시켜도 되고.
배불러.
배불러?
배 안 불러?
나는 지금 딱 좋아. 그냥 딱 좋아. 배부르지도 않고 막, 막, 어, 배부르다 이 정도 아니고 딱 좋아. 돈가스빵 여기, 여기 또 근처에 일본 나카무라라고 되게 유명한 빵집이 또 있어요. 거기 다음에 리뷰해드릴게요. 여기는 뭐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서 가, 가격표 보여드릴게요. 가격표. 가격표 보여드릴게요. 그래갖고 가격은 팔백팔십오 밧 나왔네요. 팔백팔십오 밧.
이런 것도 맛있겠다.
서비스 차지 칠, 아니, 그러니까 부가세랑, 부가세가 붙네요. 칠 퍼센트가. 그래서 아무튼 팔백팔십오 밧 나왔어요. 팔백팔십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정도 되나? 삼만 정도 되겠다, 지금. 갑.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해봐라. 하나, 둘, 오픈카 방콕지앵이었습니다. 그리고 맞아. 제가 아까 전에 다 했는데 뭔가 말씀 빼뜨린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저 집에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까지 꼭 설정해 주시면 저희가 더 더욱더 발로 뛰어서 더 좋은 곳을 구석구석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방콕지앵이었습니다.